제가 직접 쓴 글인데요. 이것도 번역기를 통해서 한 번에 번역이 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단 파파고를 한번 써보시고 이미지 누르신 다음에, 참고로 파파고는 인터넷이 연결돼야 됩니다. 그래서 핫스팟 연결했고요. 여기서 이미지라는 게 있어요. 눌러주시고 이제 사진 촬영을 할 겁니다. 이 상태로 라인을 맞춰서 한번 해볼게요. 촬영. 번역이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인식이 됐고요. 바로 번역 눌러볼게요. 지금 번역 중에 있습니다. 입력 언어를 한국어로 변경 눌러주시고 영어로 you will have, 예, 어느 정도 번역된 것 같고 영어 그리고 일본어도 한번 해볼게요. 한국어, 일본어로. 이거 맞아? 잘 된 거?
응.
오, 네, 잘 된 것 같습니다. 글자를 어느 정도 잘 쓰면 파파고도 번역기가 바로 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안 났다고.
그럼 무슨 의미로 나왔는데?
어, 사백오십육인, 육이었나?
어, 어, 어.
뭐 그 억이 생길 거다가 그게 아니라 될 거다.
한국어로 따지면 된, 된다?
응, 된다고 나왔어.
그러니까 결국은 어, 쉽게 말하면 사백오십육억이 된다라고 정도로 나왔고 영어는 좀 나름대로 번역이 잘 된 것 같습니다. 확실한 건 아니지만 상대적인 거긴 하지만 그래도 파파고 번역기 직접 쓴 거에 대해서 어느 정도 번역은 된다라고 오늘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